부동산 양극화와 경기파동 그리고 빈부격차, 이 세 가지 문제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가장 해결하기 어려운 3대 난제입니다. 자, 이것을 시장적 해법으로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면 이 자본주의와 시장 경제는 천국의 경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이 만든 천국의 경제. 이 3대 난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시장적 해법이 있다면 오늘 명경 선생이 이 인류 경제를 위해서 이 완벽한 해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화폐 공식 런칭을 선포합니다. 이것이 부동산 화폐입니다. 부동산 화폐 가칭 SSRM입니다. 이 부동산 화폐 명경 선생이 만든 SSRM을 통해서 우리 인류 경제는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는가, 또 이 SSRM에 대해서 우리 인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지구상에는 80억 인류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200여 개 국가가 있습니다. 200여 개 국가의 80억 인류 전체가 절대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새로운 화폐, 진짜 돈, 새로운 기축통화입니다. 그리고 자, 우파, 좌파, 우파, 좌파뿐만 아니라 마르크스 공산당이나 북한의 김정은, 그 극좌파 공산당까지도 절대 지지를 할 수 있는 좌파, 우파 이념을 떠나서 세상의 모든 정치인과 모든 정치 시스템에서 절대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새로운 화폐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건 말 그대로 신의 화폐고 신의 경제입니다. 인간이 만든 불완전한 화폐, 인간이 만든 불완전한 경제, 이것 때문에 인류 경제는 해결하지 못할 그 난제들이 산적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우파, 좌파 편을 갈라가지고 죽기 살기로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법도 아니고 해답도 아닌 일을 가지고 서로 자기가 옳다고 물고 뜯고 싸우고 있습니다. 부족한 인간들끼리. 그런데 인간의 화폐가 아니라 신이 만든 화폐, 또 불완전한 인간이 만든 경제가 아니라 완벽한 신이 만든 경제 시스템, 이것이 시장적 방법으로 가능하다면 우리 인류 경제가 안고 있던 모든 경제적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경제를 천국의 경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화폐 SSRM은 가칭입니다. 정식 명칭 아닙니다. 신이 인류 경제에 보내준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SSRM 독점 발행권을 보유한 주체는 인류 경제의 절대 신이 됩니다. 오늘이 2022년 2월 7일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오늘부터 1, 2, 3, 4일 후입니다. 2022년 2월 11일 금요일날 신의 화폐 SSRM의 공식 런칭을 선포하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전 국민에게 공개합니다. 2022년 2월 11일입니다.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시오. 오늘부터 4일 후입니다.